안녕하세요. 썬변입니다.
어제에 의해서 음주운전 관련돼서 제가 몇 가지 여쭤보려고 하는데, 이제 제 친구가 음주운전을 걸렸고 그 옆에 여자친구가 타고 있었거든요.
음,
그랬을 때 경찰관한테 단속이 걸렸을 때 그때 이제 경찰한테 바로 순순히 그거를 다 응해야 되는지, 아니면 보니까 이제 물도 마시고 뭐도 하고 나 음주 측정 거부한다 뭐 이런 것들 많더라고요.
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나중에는 피를 뽑아가지고 하는데 그게 제일 좋은 조치인지, 그런 다음에 아니 거기서 바로 변호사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 그걸 좀 알고.
음, 음, 음. 일단은 아는 변호사가 있으면 뭐 먼저 전화를 해가지고 도움을 받는 게 제일 좋을 것이고, 만약에 없거나 경황이 없다면 그냥 시원하게 불어야지.
시원하게 부르면 경찰 조사에 다 응하는데, 그럼 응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음주를 했으니까, 아, 제 친구지만 제가 음주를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음주한 차는 견인이 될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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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경찰들이 이제 체포해서 경찰서로 가나요?
아니, 그 자리에서 이제 불고, 그러면 이제 조서 작성하고, 그 자리에서도 그렇게 할 수 있거든.
네, 네,
근데 그런 건 있어. 이 음주 단속할 때 내부적인 지침이 있단 말이야.
네,
요즘에는 아마 그 지침대로 다 이렇게 단속이 이루어지는데, 간혹 그 지침을 어기고, 그러니까 하자가 있는 거지, 단속하는 그 절차가.
네, 네.
그런 그 경우에 그 단속 절차 하자가 있다 그래가지고 그 음주 측정 결과가 부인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야.
오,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여자친구분이나 주변에 있는 사람이 그 과정을 잘 기억해 놓는 게 좋겠네요.
아, 그렇지.
나중에 그러면 일단 경찰서 가서 조사를 받거나 아니면 그 자리에서도 바로 조사가 끝난다는 말씀인 거예요.
그렇지. 응.
그러면 이제 집에 가서 자도 되나요?
해도 되지.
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어떻게?
아, 그 다음에는 그 문서가 날아올 거야, 집으로. 인적 상황을 적어줬을 거기 때문에.
네,
근데 이제 좀 전에 여자친구가 옆에 타고 있었다고 그랬는데, 여자친구가 문제가 될 수도 있어.
네.
당연히. 음주운전 방조범으로.
여자친구한테도 똑같이 문서가 날라가요?
그렇지, 방조범으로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음주를 하고 운전을 한다는 걸 알면서도 같이 탔다면 그거에 대해서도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지.
네. 그럼 여자친구는 몰랐을 수 있잖아요.
아, 모르면 모른다고 입증을 해야 되겠지. 아, 그러니까 쉽지가 않지.
아, 그럼 그걸 어떻게 입증해야 돼요? 그러면 거기서 이제
그때는 변호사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겠지.
그걸 입증하는 거를 그러면 그 처음 친구가 이제 처음 음주 단속이 걸렸는데 그때 그러면 경찰로 조사 받을 때 순수